네, 안녕하세요. 도화살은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필이 되다 상대한테, 또 구조가 좋게 되면 매력적으로 어필이 되다, 뭐 이런 뜻입니다. 도화살은 일지 기준으로 해서 보는 방법이 있고 연지, 띠 기준으로 월, 일, 시를 보는 방법이 있는데, 그 확률은 일지가 삼십 퍼센트가 채 안 되고 연지 기준으로 봐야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맞아떨어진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전통 방식대로 연지를 기준으로 해서 월, 일, 시에 도화 글자가 있을 때 적용을 시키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일지 기준으로는 재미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오늘은 유금이 어떠한 경우에 도화의 기운을 발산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금의 의미는 완벽하다, 또 까칠하다, 날카롭다, 원만하다, 명예, 의리, 강인하다 이런 의미를 하고 있고, 육해살과 가장 닮은 지지 글자가 유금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유금의 육해살이면 뭐 잘라내다, 뭐 덜어내다 요 정도로 볼 수 있겠는데, 이 드러내는 과정에서는 또 고통도 따르고 뭐 이런 뜻도 있습니다. 사실 유금만 있을 때는 그냥 가도화, 도화 대기 상태 요 정도만 생각하시고, 유금이 도화의 매력으로 드러나려고 하면 일단 요 연지에 신금, 자수, 진토 이렇게 있으면 이 유금이 도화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원숭이띠, 쥐띠, 용띠 분들이 지지에 월지나 일지나 시지 이렇게 유금이 있으면 유금 도화의 기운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도화로 발산이 되면 완벽한 매력, 혹은 뭐 까칠한 매력, 뭐 차가운 매력, 예민한 매력, 이런 느낌. 유금이라는 이 지지 자체가 만들어진 상품, 그러니까 창고로 들어가기 전, 뭐 술토가 창고긴 한데 어, 유 다음에 술이잖아요. 창고로 들어가기 전에 완벽하게 갖추어진 상품이거든요. 그런 의미로 봤을 때 이 상품이 훼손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유금 가지고 있는 사람들 특징이 좀 완벽해지려고 하는 그런 기질도 있고, 깨지기 싫어서 까칠하게 보일 수도 있고 차갑게 보일 수도 있고 또, 또 예민하게 보일 수 있는 거죠. 유금의 본연의 완벽한 상품을 낼 때, 완벽하게 무언가를 해낼 때 도화로 드러난다, 그런 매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훼손이 되면 안 되죠. 특히 신유일주 주변 한번 보십시오. 본인이 부정되는 걸 굉장히 꺼려합니다. 유금의 성질이 변하면 안 된다는, 변하기 싫어하는 완벽한 기질인데 간여지동으로 통하고 있기 때문에 그 특성이 더 많이 나타납니다. 근데 원숭이띠나 쥐띠나 용띠다 그러면 뭔가 도드라져 보이는 그런 게 확실히 있습니다. 유금이 월지에 있으면 사회생활 할 때 더 드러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특히 완성품에 가까운, 그러니까 뭔가 이래 만들어가는 그런 직종 말고 다 만들어진 것을 유통을 하거나 마지막 완성의 단계, 간단하게 어, 핸드폰으로 예를 들자면 핸드폰을 조립하고 생산하는 단계가 아니라 다 만들어져서 유통하기 직전 단계나 아니면 핸드폰을 진열하는 곳, 상품을 취급하는 곳, 음, 이런 곳에서 더 도드라지게 자기 매력을 어필할 수가 있고, 일지에 있으면 이제 인간관계 때 그런 매력이 도드라지는데, 특히 신유일주면 매력이 확실하다. 시지에 이렇게 있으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 완벽한 모습에 매력을 발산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십천간 중에 유금을 도화로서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일간은 임수일간입니다. 임수일간이 유금을 볼 때 목욕지거든요. 그 목욕지는 십이운성으로 봤을 때 도화의 기운과 가깝다. 그래서 원숭이띠나 쥐띠나 용띠가 임수일간이다. 거기에 지지 어느 곳이든 유금을 깔고 있다. 도화의 작용력이 확실하다. 거기에 천간 신금까지 있으면 도화의 작용력이 더욱더 극대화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 사주에서 이제 도화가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작용을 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옆에 글자, 천간의 글자 다 같이 보셔야 되겠지만 글자 하나만 봐도 기운은 충분히 발산이 되고 있다. 일간별로도 한번 판단해 보셔도 되고, 일간으로 이제 판단을 할 때는 거기, 거기다가 이제 육신을 또 덧붙여서 그런 육신의 행위를 할 때 이 도화가 더 매력 있게 작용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